그래, 그래. 자, 갑니다. 아, 원래는 그거 연달아가지고 같이 세트로 가야 되는데, 자, 일단은 오늘은 지수함수만 들어가. 자, 지수함수. 자, 지수함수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지수함수예요. 지금 너네들 지금까지 배운 함수 뭐뭐 있니? 1차, 2차 말고 없잖아. 그것만 배우지 않았냐? 중학교 때? 중학교 때는 많이 나와봐야 2차 함수인 걸로 아는데. 근데 너희들이 앞으로 배울 함수가 훨씬 많아요. 배 이상으로 많아. 그거의 첫 출발을 얘기하는 것이 지수함수예요. 오케이? 그럼 일단 이 지수함수는 어떤 녀석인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지수를 함수화 시킨 거예요. 지수를 함수화 시킨 건데, y는 ax제곱이라고 하였었을 때, y는 ax제곱이라고 했을 때 단원 이름이 함수인 만큼 너희들이 수하에서 배우는 함수 내용이 나올까 안 나올까? 당연히 나오죠. 오케이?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본 정리를 좀 할까 하는 거예요. 여기를 가르칠 때는 나는 그 대상이 고등학교 2학년이라고 생각하고 가르친단 말이야. 그럼 1학년 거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해돼? 아직 너희들 중3이긴 하지만 지금 점프가 되어 있지만 그래도 오케이? 잘 들어요. 함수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이 부분에서 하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 들어봤을 거야 많이. 정의역, 치역. 그러면은 유리함수도 배웠을 거 아니야. 유리함수도 점근선, 점근선. 이런 것들을 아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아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런 것들을 용어들을 갖다가 아셔야 돼요. 그럼 이제 대부분의 아이들이 정의역은 그냥 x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이해돼요? 오케이? 이거 맞아요. 일반적인 기본 문제를 풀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 근데 정의역의 정확한 개념은 뭐냐? 치역을 계산하기 위해서 집어넣는 어떤 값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정의역의 역할을 하는 것은 누구겠어요? X였겠죠. 너가 정의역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고. 그다음에 y는 무슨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겠어요? 치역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x에다가 어떤 숫자를 넣을 때마다 너의 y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갖다가 우리는 살펴보셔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런데 너희들 지금까지 지수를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해봤으면 알겠지만 아주 특이점이 하나가 있어요. 특이점이. 특이점. 자, 여기 x 자리를 거듭제곱이라고 하잖아요. 이해돼요? 오케이? 거듭제곱 자리. 그 거듭제곱이 제로가 될 때가 좀 특이하죠. 제로가 되면은 결과물이 뭐가 돼요? 무조건 1이 되잖아.
1이요.
이게 개신기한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죠? 항상 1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y는 3의 x제곱이라고 하는 지수함수를 한번 그려볼 거야. 3의 x제곱. 이해돼요? 오케이? 3의 x제곱. 3의 x제곱. 잘 생각해봐, 얘들아. X에다 큰 값을 넣으면 넣을수록 이 지수함수는 계속 커져 작아져. 커져 작아져.
커져요.
커지겠지. 3의 x제곱이잖아. 3, 9, 27, 81. 비교가 안 돼. 그런 걸 일반적인 수준에서 뭐라고 얘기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의 전반적인 표현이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이해돼요? 오케이? 써놓으세요. 써놓으세요. 그리고 여기가 Y축, Y축, Y축. 약간의 곡선의 형태를 띠는 거죠. 그죠? 약간의 곡선의 형태를 띱니다. 당연히 왜 안 그려?
네?
약간의 곡선의 형태를 띱니다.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이 경우는 지금 A가 1보다 어떨 때?
그 거리에 보인.
클 때를 뜻해요.
돼요.
그럼 지금 현재 증가하고 있어요? 감소하고 있어요?
증가.
증가하고 있죠. 증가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오케이? 됐습니까? 돼요? 그 다음 여기 지금 내가 나타내는 이 점이 몇 콤마 몇이야? 0,1이에요. 됐죠? 오케이? 0,1. 0을 넣었을 때 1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 파트를 갖다가 좀 잘 보시면 무슨 선이야? 이거? 무슨 선? 무슨 선? 점점점 어디에 가까워져요? 어디?
X.
X축에 가까워지는 거 보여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자, 잘 봐. 자, 해보자. 야, 해보자, 얘들아. 3의 마이너스 1제곱 몇이야?
3분의 1.
3분의 1. 배웠잖아. 지수를 배웠잖아. 자, 3의 마이너스 2제곱은 몇이야?
9분의
9분의 1. 3의 마이너스 3제곱은?
27분의
7.
지금 뭐 하는 거 보이니? 계속 작아지는 거 보여?
네.
근데 0은 돼?
안 돼요.
안 돼요.
0은 안 되지. 점점점 가까워진다 이거야.
정근선?
그래서 점근선인 거야. 무슨 말인지 됐어요? 오케이? 점근선은 무슨 축이다? X축이다. 특별하게 어떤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하지 않으면 일단 점근선은 X축이라는 뜻인 거야. 하지 말아라. 이해됐어요? 오케이? 됐죠? 다 썼어요? 자, 그 다음. 자, 이번에는 y는 3분의 1 x제곱이라는 것을 갖다 하지 말라고.
안 돼.
3분의 1 x제곱이라는 것을 갖다가 이제 나타낼 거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잘 들어? 그러면 1, 2, 3을 넣을 때마다 값이 뭐라고 나와?
3분의 1, 9분의 1, 27분의 1 이런 것들이 나올 거 아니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네.
그럼 걔네들을 갖다 쭉 표현을 하게 되면 이렇게 좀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돼요? 아, 이거 그릴 공간을 안 남겨놨어. <laughs> 자, 빨리 여기 빨리 겹쳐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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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쳐놔. 겹쳐놔. 좀 크게 그려놨었어야 했는데. 응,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때는 지금 현재 A가 1보다 어때요? A가 1보다 작다고.
작아요.
그러면 이제 0보다는 크단 말이야. 그럼 무슨 함수?
감소.
네, 감소함수가 됩니다. 그럼 너희들이 대칭 이동을 배웠다고 하니 응, 간다. 자, 3의 x제곱이야. 자, 3분의 1의 x제곱은 3의 몇 제곱이야? 3의 마이너스 x제곱일 거야.
마이너스.
그럼 3의 마이너스 x제곱이랑 3의 x제곱 비교를 해보자. x 대신에 뭐 대입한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배웠을 거야. 무슨 축 대칭 이동? 자꾸 떠올려 보려고 해봐. 무슨 축 대칭 이동? Y축 대칭 이동. 했잖아. 이해돼? 오케이? Y축 대칭 이동 했잖아. 얘 이동하면 얘가 되잖아. 이해되니? 오케이? 응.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응. 잘 정리해주세요. Y축 대칭 이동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뜻인 거예요. 됐죠? 응. 알겠어요? 응, 정리하세요. 정리하세요. 그래서 이제 정의역, 치역, 점근선에 대한 판단을 내려보게 되면, 자, 정의역은 뭐냐면, 정의역은 모든 x값들을 갖다 다 뜻할 거 아니야. 이게 오케이? 그럼 그걸 집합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하게 되면 x bar x는 모든 실수. 쌤은 참고로 모든 실수를 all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all이라고 표시를 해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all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됐나요? 응, 써놓으세요. all이라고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정의역이 있으면 치역이 있을 거야. 치역. 오케이? 그럼 치역은 점근선이 X축이니까 그거보다는 위에 있는 녀석들인 거잖아. 그래서 조건 제시법으로 너를 표현하게 되면 Y bar, Y bar라고 있잖아요. 그죠? bar, Y bar, Y는 0보다 큰 모든 실수. 0보다 큰 모든 실수. 이해됐어요? 이렇게 나타내면 걔가 치역이었던 거예요. 점근선.
그럼 점근선은 뭐였던 거야? 점근선은?
X축.
그렇지. X축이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X축이니까 뭐라고 써? Y는?
Y는 0이요.
0. 그렇지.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그럼 잘 들어 얘들아. 지금 얘는 무슨 함수? A가 1보다 크면 무슨 함수?
증가.
증가함수. 얘는 무슨 함수?
감소.
감소함수예요. 자, 증가함수일 때 잠깐 볼게요. 자, 증가함수일 때 이 점에서의 x값을 x1이라고 하고 이때 x일 때 값을 갖다가 내가 x2라고 한다면 x1보다 x2가 더 크죠?
네.
근데 그때의 함수값도 그 대소관계를 그대로 쫓아가죠. 이해돼요? 오케이? 응, 그래서 증가함수일 때는 대소관계가 그대로 나와요. 그대로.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그대로. 조금 지수함수를 크게 그리셨었어야 했는데 다들 이런 거를 그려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앞으로 새로운 함수 들어갈 때는 얘들아 함수를 크게 그려. 앞으로 너네가 배워야 될 함수가 한 5개는 넘을 거야. 그러니까 그거 들어갈 때마다 크게 그려. 크게. 큼직큼직하게. 한 장 다 채워도 되니까 큼직큼직하게. 그래서 아직 배울 때잖아. 이해되니? 오케이? 자, 간다. 자, 얘는 a가 1보다 어때요?
4.
작죠? 작은 무슨 함수?
감소.
감소함수예요. 감소함수. 이해돼? 오케이? 그럼 감소함수가 돼버리게 되면은 이때의 x값을 갖다가 내가 x1이라고 할게요. 이때의 x값을 내가 x2라고 할게요. 어디가 더 커요? 어디가?
X1이요.
x2가 더 크죠? x2가 더 크잖아요.
네.
근데 대소관계는 얘가 더 크잖아.
네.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래서 감소함수일 때는 그 대소관계가 뒤집혀요. 거꾸로 뒤집힙니다. 감소함수라서. 뭔 말인지 이해가 됐죠? 이해가 돼요? 오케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재현이?
아, 돼요.
돼요. 오케이. 너 지금 눈이 잘 안 보이냐?
네.
너 시력 몇이야?
저 0.5.
0.5?
3.
3? 쌤이 왼쪽이 0.5야. 쌤 왼쪽은 0.5라서 저 시계가 안 보여요. 이렇게 가보면. 안 보여. 근데 오른쪽은 2.0이야.
허, 궁예 아니에요?
<laughs> 어?
궁예.
북에 <laughs> 누구인가? 이러면서. <laughs> 아니 근데 언제부터 갑자기 이렇게 짝짝이가 되기 시작했냐면은 군대 갔다 와서. 군대 갔을 때까지만 해도 안 그랬거든? 근데 군대 갔다 와서 갑자기 어느 날 이거 딱 이쪽만 뜨고서 시계 봤는데 내 방 시계가 안 돌아오는 거야.
갑자기 마트에 가기 시작했어 그때부터.
근데 그러면 오른쪽도 왼쪽 따라가지 않아요?
그치. 그러면 되게 안 좋다고는 하는데, 아, 몰라. 아이, 모르겠어. <laughs> 갈게요. 응. 근데 우리 집안이 좀 대대적으로 눈이 안 좋아가지고, 내 동생, 쌤 동생도 수학 강사거든요? 저기 동탄에 큰 학원이 하나 있는데, 혹시 동탄 대인몬스터라고 알아요? 몰라요? 아니, 동탄 엔코드는 알아? 모르나? 아, 거기가 원래 동탄 엔코드였거든. 그래서 여기 원장이 원래 알던 사이야. 근데 거기가 좀 갈라졌어요. 사이가 안 좋아져가지고. 갈라졌는데, 거기에서 일을 하고 있어, 쌤 동생이. 그래서 여기 역사를 잘 알아. <laughs> 너희들이 모르는 것까지도 다 얘기해 줄 수 있어. 아, 여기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아, 여기 원장님이 성격이 장난 아니더구만. 어? 어, <laughs> 씨. 나중에 이런저런 얘기해 줄게. 어쨌든, 아씨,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런 거야, 지금? 뭔 얘기 하려고 그랬죠? 재훈아, 너 시력 몇이야? 여기서부터 꺼내온 거지? 그게 왜 나온 거야, 지금? 이거, 잠깐만. 아, 다 했죠, 얘들아? 다 했죠? 어, 다 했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때 예를 들어서 48쪽에 이것만 하고 이제 마무리 짓자. 48쪽에 315번을 봐보게 되면 315번 봐보면 잠시 봐보면 자, 처음에 나와 있는 게 3분의 1의 몇 제곱이야?
마이너스 0.5제곱이요.
마이너스 0.5제곱. 자, 두 번째에 나오는 게 뭐예요? 3분의 1의 0.5제곱.
0.5제곱이요.
그 다음에 뭐예요? 루트 3분의 1의 세제곱이잖아요. 자, 보세요. 자, 요거를 갖다 이제 두 가지로 좀 해석을 해서 바로 갈 건데, 오케이? 만약에 너네가, 그러니까 너네가, 너네가, 쌤, 저는 3분의 1로 맞출 거예요 라고 한다면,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0.5고, 두 번째는 0.5고, 세 번째는 2분의 3이 되는 거잖아. 거듭제곱이.
네.
그럼 3분의 1은 지금 1보다 커, 작아? 1보다. 작죠?
네.
1보다 작아요. 그럼 무슨 함수?
감소.
감소함수. 이해돼, 오케이?
네.
그럼 대소관계가 어떻게 된다고?
반대로.
반대로 거꾸로 간다고, 거꾸로. 그럼 지금 이 상태로 보게 되면은 마이너스 0.5, 0.5, 2분의 3 순서대로 큰 거잖아. 근데 반대로 바뀐다고. 뭔 말인지 이해돼, 오케이? 그럼 얘네들 대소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기둘. 아, 쌤, 저는, 아, 됐어요. 저는 그냥 3으로 할래요. 해도 똑같아. 잘 들어. 그럼 3으로 한대 치자. 그럼 3으로 하면 1보다 크지?
네.
그지? 그럼 처음 거 3분의 1이 3의 몇 제곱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그럼 3의 몇 제곱이야?
0.5요.
0.5제곱이죠? 이해돼요?
네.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0.5.
0.5.
세 번째 거는 그렇지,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1.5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 1.5.
그럼 이번에는 대소관계가 이쪽이 더 크잖아.
네.
그러면은 1보다 크니까 증가함수가 될 것이고 그대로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대소관계를 쫓아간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 내가 말하고 싶은 메시지는 뭐냐면, 야, 니들이 나중에 문제를 풀 때 이걸 이렇게 정리를 하든 이렇게 정리를 하든 답은 똑같아야 된다고. 답은 똑같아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오케이? 답은 똑같아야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네.
이해돼요? 오케이? 응, 답은 똑같아야 돼. 그래서 지수함수는 요 정도로 해서 기본만 잡아놓을 거예요. 이해돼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일 지수함수에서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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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난 이 점근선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엄청. 엄청. 이해돼? 오케이? 너희들이 믿지 못하겠지만 어쨌든 나는 그렇게 살아왔으니 나는 지금까지 2, 3학년에서 놀던 필드가 훨씬 많아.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많은 문제를 다뤄봤을 거 아니야. 무진장 나와. 너희들 극한 개념을 아직 안 배웠지? limit 아직 안 배웠지? 아직 안 배웠지? 응. 앞으로 너희들이 배워야 될 문제가 무궁무진할 텐데 지수함수에서 나는 단연코 제일 중요한 게 뭐냐고 물어본다고 한다면 난 점근선이야. 이거를 또 대칭 이동시키면 그게 로그 함수가 되거든? 그때도 점근선 그대로 또 생길까 안 생길까? 생겨. 들어봤을 거야. y는 x 역함수 대칭 이동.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그대로 그 성질들이 그대로 이동한단 말이야. 정보만 바뀌어가지고. 특히 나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점근선에다가 다들 별표 쳐놓으세요. 별표. 단언컨대 제일 중요할 거야. 그림 그릴 때도 기준이 되어주고요. 엄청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게 돼. 이해돼요? 오케이?
네.
응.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응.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거 이어서 이거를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막 시킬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응. 그리고 나서 로그 함수랑 같이 결합을 시킬 테니까. 아, 나의 목표는 너희들이 휴가 가기 전에 로그 함수를 다 끝내는 게 목적이야. 휴가 가기 전에 로그 함수까지 다 끝내서 삼각함수도 살짝 들어가는 게 목적이긴 하거든. 좀 빡셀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응. 아이씨, 이것도 안 끄고.